일로 넘겨주세요. 어. 됐어요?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기기초 시리즈 여덟 번째요. 기초회로를 했는데 이제 자꾸 저기 저 우리가 저것만 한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이론만 자꾸 하니까 문제는 뭐냐, 문제풀이를 그죠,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우선 우선 저기 저 뭐죠, 그 phasor 문제는 어 다음 주로 넘겨놓고 우선 기본 이론 문제부터 좀 볼게요. 자, 첫 번째요. 어, 이원과 이투를 그림같이 접속했을 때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냐는데, 이거 이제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케이브이엘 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가면 뭐야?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로 어, 전압이 형성될 거고, 이쪽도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고, 얘들도 될 텐데, 일단 얘들은 빼놓고라도, 얘들은 빼놓고라도 보니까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 서로 반대 방향이네요. 전압이 이쪽은 오십, 이쪽은 칠십이면 어디가 더 높은 거야? 이게 더 높은 거야. 몇 볼트 더 높아요? 이십 볼트 더 높으니까 요 회로를 다시 그려도 돼요. 이렇게. 아, 요쪽으로 이십 볼트. 어, 그 다음에 여기는요, 여기는 요쪽에 저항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삼 옴, 여기는 이 옴이고요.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봤는데 여기가 이제 지금 이십 볼트만큼, 자, 칠십하고 오십하고 차이니까 이십 볼트가 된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전류는 이쪽으로 흐르는 게 맞죠. 아, 전류값이 마이너스 나오겠구나. 일단 답이 그죠? 일 번, 삼 번은 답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전체 I는 R분의 V인데 저항 두 개 직렬로 했으니까 합치니까 얼마야? 오 옴이고 전압은 이십 볼트니까 사 암페어가 되긴 됐지만 반대로 흐르기 때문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이거 원래 있던 거에 반대로 이렇게 흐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암페어가 답이 되는 겁니다. 사 암페어긴 하지만 마이너스 사 암페어. 정답 몇 번이에요? 어, 이 번이 됐었던 문제다, 이런 얘기죠. 자, 이제 우리가 했던, 그죠? 했던 그 회로 해석하는 방법들 그대로 제가 적용을 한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 삼십, 삼십오 옴의 전압하고 십오 옴의 전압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잘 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의 같은 반대 방향이 돼버리죠. 그럼 어떻게 해요? 둘이 빼니까 아, 이 회로도 다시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등가 회로라는 말을 많이 쓰죠. 등가 회로를 하면 된다. 자, 그래서 여기 삼십오 옴, 여기 십오 옴이에요. 전류를 구하면 여기 전압은 플러스 마이너스, 전류가 이렇게 흐를 테니까요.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압이 생길 텐데, 자, 일단 전류를 구해 봅시다. I는 R분의 V니까 저항은 얼마야? 삼십오, 십오 하니까 사십오가 됐고 전압은 구십이니까 이 암페어가 됐어요. 이 암페어가 되니까 여기 이 암페어 흐르면, 그죠? 어, 얘하고 얘하고 둘이 곱하니까 몇 볼트? 아, 육십 볼트. 여기 이 암페어 흐르니까 몇 볼트예요? 삼십 볼트가 돼요.
그런데 당연히 저항이 이 대 일이면 직렬회로는 제가 뭐라 했어요? 저항 크기에 따라 된다. 아, 전압이 이 대 일이 돼야 되는구나. 이 대 일. 그렇죠? 어, 얘네는 안 되고요. 안 돼요. 답이 일 번밖에 없네. 그 문제 괜히 풀었네. 그냥 여기 삼십오 옴, 직렬로 여기 십오 옴이면 전압이 이 대 일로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답은 일 번밖에 없어요. 이런 문제를, 그죠? 시험장에 가서 계산하고 있었다. 에이, 그건 너무한 거죠. 그냥 보는 순간에 답이 일 번일 수밖에 없었다. 라는, 그죠? 그런 내용입니다. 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회로 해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세 번째요. 어, 에이비 단자 전압. 여기 이 요 단자에 걸리는 전압인데 일단 얘랑 얘랑 병렬이니까요. 하나로 합쳐놓으면 되죠. 자, 그래서 저항을 우리가 병렬로 계산해 주세요. 두 개 저항 병렬 있으면 어떻게 돼요? 둘이 곱하고, 아, 둘이 더하고 둘이 곱하면 된다. 아, 오분의 육이 되니까 일 점 이 옴이 됐다. 그러면 이제 계산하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전압이 뭐 이렇게 놓을게요, 그냥. 어. 사십이 볼트고 여기가 삼 옴이고 여기가 일 점 이 옴이에요. 자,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계산해 보면 되죠. 여기 걸리는 전압을 계산해라 이 얘기잖아요. 그러면 여기 걸리는 전압 V는 사십이 볼트가 삼하고 일 점 이 중에 일 점 이에 걸리는 전압이에요. 요 사 점 이니까 요 십이 될 거고, 아, 사 점 이니까 요게 얼마야? 계산하면 십이 될 거니까 아, 십이 볼트가 됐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십이 볼트면 여기는 얼마야? 삼십 볼트겠지 뭐. 그죠? 어, 그래서 사십이 볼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런 문제였어요. 아주 뭐 간단한, 그죠? 간단한 저항 분배 회로예요. 여기서부터 실기까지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기 일 장 지금 하고 있는 이 문제 풀고 있는데 별로, 그죠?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네 번째요. 어, 일 옴의 병렬에 흐르는 전류. 자, 전류 구하는데 전체 저항을 우선 구해봐야 여기 흐르는 전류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얘네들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흐르는 전류는 전체 전류를 I라고 하면, 여기 I라고 하면 이하고 일 중에 병렬인 경우에는 반대 거 쓴다 그랬죠? 어, 이로 해서 나누면 되는데 이 전체 전류를 구하라는 거야. 전체 저항은 일 옴에다가 얘네 둘이 병렬이니까 이하고 일, 이 곱하기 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분의 오가 됐던 겁니다. 그렇다면 전류는요, R분의 V니까 전체 전류는 삼분의 오에 대해서 오니까, 그렇죠? 어떻게 돼요? 어, 오분의 십오니까 삼 암페어가 흘렀을 거예요. 여기가 삼 암페어니까요. 아, 삼에다가 삼분의 이 하니까 이 암페어가 여기 흐르고, 그럼 여기는 이게 삼 암페어면 여기는 얼마 흘러요? 일 암페어 흐른다 이 얘기죠. 자, 그래서 분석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의 답은 아이 원은 얼마냐라고 했는데 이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자, 확인해 두시고요.
이런 문제들 그죠? 계산을 해보면, 계산해보면 실력이 조금 늘어난다고 생각이 될 거예요. 다섯 번째입니다. 브이원이 이십사 볼트일 때 브이제로 여기 구해라. 여기도 그죠? 둘이 병렬이니까 똑같이 지금 했던 것처럼 하세요. 어, 교류네요. 교류로 이렇게 표시해서 이십사 볼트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저항이 이 옴이고요. <clears throat> 자, 얘네들이 저항 계산해 보세요. 병렬로 되면 육 플러스 삼, 육 곱하기 삼 얼마요? 이 옴. 아, 여기 이 옴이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저항이 똑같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똑같은 저항 이, 이 옴, 이 옴이니까 반씩 나눠지겠죠. 아, 십이 볼트가 답이구나. 이런 얘기예요. 여기 십이 볼트 해도 되죠. 그죠? 똑같이. 문제를, 어, 씨비티에는요. 씨비티에서 이 문제는 많이 보이는 문제예요. 그래서 좀 확인해 두시면 좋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입니다. 그림 같은 회로의 양단의 전압. 자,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 회로는 오픈되어 있습니다. 육 볼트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걸리면 삼 옴이죠? 몇 암페어 흘러요? 이 암페어. 여기도 똑같이 육 볼트죠? 병렬이니까. 여기는 얼마예요? 육 옴이니까 일 암페어가 흐를 거예요. 잘 보세요. 들어가면 플러스, 나오면 마이너스로 전압이 만들어질 거라는데 이 암페어에 일 옴이면 이 볼트, 일 암페어에 사 옴이면 사 볼트예요. 여기 전압을 구하라는데, 자, 여기 케이브이엘 해봅시다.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아, 이 볼트, 사 볼트, 에이비인데 이쪽이 플러스예요. 브이에이비예요. 잘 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지금부터 얘를 기준으로 케이브이엘 할게요. <clears throat> 이 볼트 플러스 플러스 반대 방향이죠. 플러스 마이너스의 같은 방향이에요. 그러면 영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브이에이비는 어떻게 한다? 이 볼트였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 앞으로 이런 문제 나오면요. 여기 전압 이 볼트, 사 볼트면 여기는 무조건 둘이 빼봅니다. 이쪽에서 이쪽 빼시면 돼요. 항상. 그러면 어, 이 볼트 그냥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했던 문제다. 이걸 뭐라 그래요? 브릿지 회로라고 그러죠. 브릿지 회로의 풀이 방법이 이랬다라는 거예요. 자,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이 회로의 합성저항을 구하는데 잘 보세요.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넘기면 요거 그대로 가서 여기를 A라고 합시다. A하고 요 점하고 사이에는 이알이 있었고요. 이알을 이렇게 쓰면 되고 A하고 그죠? 어떻게 해요? 요 삼 알의 밑에하고는 이알이었어요. 아, 여기도 어, 이알이구나. A하고. 그러면 얘를 이렇게 지워버리세요. 어떻게 됐어요? 어, 이알에 마주보는 R, R에 마주보는 이알. 둘이 곱했더니 어때요? 똑같으니까 이게 없어지는 거죠. 브릿지 평형이 되면서. 그러면 얘네 둘이 합치면 어떻게 돼요? 저항 그냥 이렇게 놓읍시다. 음.
얘도 합치니까 삼 알. 얘가 삼 알이에요. 병렬로 구하라는 거예요. 자, 병렬 저항은 삼 알, 삼 알 플러스 삼 알에다가 삼 알 곱하기 삼 알 이렇게 하면 촌스러운 거예요. 똑같은 저항을 병렬로 놓으면 개수만큼 나누는 거예요. 병렬 두 개니까요. 이분의 삼 알이 돼버리는 거죠. 정답은 이 번이었어요. 요렇게 간단하게 구하시면 돼요. 뭐 굳이 그렇게 복잡하게 안 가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덟 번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 두 개 어쨌든 합치면 백오 옴인데 어, 저는 알원 알투인데 알원에 흐르는 전류를 최소로 한다. 여기 흐르는 전류가 최소가 되려면 이 저항이 뭐가 돼야 된다? 최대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제가 두 개의 저항을 병렬로 넣었을 때 육의 법칙이라고 해서 저항이 제일 큰 방법은 뭐라고요? 둘이 똑같은 애를 반씩, 반씩 쓰면 돼요. 오십오 옴이죠. 그죠? 정답 이 번이에요. 이거 뭘 무슨 뭐, 뭐, 뭐 그죠? 최대값으로 해가지고 미분하고 있던데 그런 책은 버리세요. 자, 시험에 또 바뀌었어요, 한번. 이게 팔십오 옴이더라 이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사십오 옴씩 하면 되는데 뭘 그래요? 어, 알투는 사십오 옴이에요. 문제가 숫자 바뀌었다고 저한테 막 그러시는데 숫자 바뀐 게 중요하지 않죠? 그냥 풀어도 다 맞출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덟 번째 문제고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무한대예요. 전부 일 옴입니다. 다 일 옴이에요. 이 문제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무한대에서 한 세트를 빼버려도 얘를 빼버려도 똑같이 요렇게 놓으면 똑같아요. 무한대니까. 무한대에서 한 개 빼봐야 무한대다라는 거죠. 그러면 쟤들을 그려내면 이렇게 그려낼 거예요. 이건 이론할 때도 제가 설명드렸죠. 아, 뒤에 몰라. 이만큼. 이 차 방정식 풀고 있을 거면 공부하지 마세요. 자, <clears throat> 전체 저항을 구해야 되는데 일 옴 플러스 얘네 둘이 병렬이에요. 뭔지 몰라. X 또 일 옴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어, 얼마야? 그러니까 얘는 뭐 얘는 모르니까 그죠? 그냥 어, X라고 해놓을게요. 자, 그런데 이 옴에다 플러스 X 했는데 일하고 병렬로 놓으면 일보다 작다 그랬어요. 병렬로 너무 작은 것보다 작다 했으니까 이 옴에다가 얼마야? 영 점 엑스엑스엑스. 아, 이 점 엑스엑스엑스가 되는 애를 찾으면 된다. 일단 영 아니고 무한대 아니고 일 아니에요. 근데 요거 해보니까 뭐야? 일 플러스 일 점 칠삼이니까 이 점 칠삼이 될 거 아니야. 아, 이 점 얼마구나. 얘가 답인 거예요. 이상한 풀이 하지 마세요. 그 교재 보니까 이상한 풀이 돼 있는 책들 많던데 뭐 이 차 방정식으로 풀고 막 그러던데 그렇게 푸는 문제 아닙니다. 그거는 회로를 잘 모르는 사람이 풀이를 해놓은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냥 이런 문제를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시간 낭비하고 그죠? 어. 학원에서 누가 배웠, 그렇게 배웠다던데 그건 학원 선생님이 이 차 방정식 잘하는 분이에요. 예.
자, 십 번입니다. 자, 이제 이 문제가 굉장히 좋죠. 자, 보세요. 에이비관에다가요, 이십오 볼트를 걸어요. 이런 문제가 회로 이론을 잘하나 못하나 결정하는 거예요. 자, 오 암페어 흐릅니다. 잘 보세요. 그럼 전체 전류는 I는 R분의 V였으니까 여기 전체 저항은 어떻게 구해요? R은 I분의 V. 옴의 법칙밖에 안 해요, 제가. 자, 오 암페어에 이십오 볼트. 얼마요? 오 옴이 돼요. 그럼 여기 이 옴이 있으니까 얘네 둘이 합쳐서 병렬로 놓으면 삼 옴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병렬로. 그렇죠? 그런데 알원과 알투 흐르는 전류의 비를 일 대 삼으로 하자. 여기가 일 대 전류가 삼으로 흐른다 이거죠. 그러면 저항은 몇 대 몇이겠어요? 저항은 삼 대 일이죠. 저항이 큰 쪽이 전류가 적으니까요. 삼 대 일이어야 돼. 자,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얘는 미친 거죠? 일 대 삼이니까. 그죠? 자, 그런데 얘네 둘이 병렬로 나서 잘 보세요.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원, 알투에서 삼 옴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떤 거를 병렬로 놓고 뭐 이하고 사하고 병렬로 놓으면 이거보다 작아진다 그랬다고. 근데 보세요. 육하고 이면 이보다 작아져야 되니까 합성저항이, 합성저항이 삼 옴 나와야 되니까 이건 아니다 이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저건 틀렸어요. 그 다음에 그 우리가 그러면 일 번하고 일 번하고 일단 이 번 중에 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얘네들이 병렬로 놨을 때, 얘네들이 병렬로 놨을 때 삼이 나오려면 이게 삼보다 이 둘이 계산했을 때 작은 쪽이, 큰 쪽은 모르겠지만 작은 쪽이 삼보다 약간 커야 돼요. 그래서 보니까 그죠? 아, 이게 그죠? 팔은 너무 큰 것 같고, 그죠? 팔은 너무 큰 것 같고 얘라고 지금 생각한 거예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십이 플러스 사, 십이 곱하기 사예요. 얼마요? 십육분의 사십팔. 아, 삼 옴 맞네요. 역시나 제가 예상한 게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병렬로 놓을 때는 아, 그 두 가지 중에 작은 거보다 약간 작다. 그렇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육의 법칙 설명하면서 다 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육의 법칙을 잠깐 설명을 할게요. 두 개를 육으로 했는데 병렬로 놓으면 세 가지밖에 안 나오니까 일 옴, 오 옴 나오고요. 이 옴, 사 옴 나오고 삼 옴, 삼 옴 나온다고 그랬는데, 자, 일 플러스 오분의 일 곱하기 오면 육분의 오니까 영 점 팔삼 정도 나와요. 작은 애보다 조금 더 작게 나온다고요. 자, 이 플러스 사, 이 곱하기 사예요. 어, 육분의 팔이니까요. 일 점 삼삼 정도 될 거예요. 자, 얘보다 조금 더 작다고요. 얘네들이 계산해 보세요. 삼 플러스 삼, 삼 곱하기 삼. 아, 일 점 오. 어쨌든 육의 법칙이라는 건 뭐야? 저항을 똑같이 병렬로 놔야 제일 크다 이런 얘기였는데, 가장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 얘네 둘이가 병렬로 삼 옴이 되려면 어쨌든 작은 쪽이 삼보다 작아야 되고, 어, 전류비는 삼, 일, 일 대 삼이니까 저항비는 삼 대 일이라서 얘는 답이 아니고요. 어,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이보다 작을 테니까 답이 아닌 거예요. 아, 삼, 삼이 나오려면 요보다 약간 크려면 어느 거예요? 사하고 팔 중에는 당연히 사가 되는 게 맞는 거죠. 이렇게 풀어내시면 끝나는 거예요. 뭐, 뭐 학원에서 무슨 뭐, 그죠? 이걸 뭐 일일이 대입하고 이 차 방정식 맨날 푼다는데 제발 부탁입니다. 우리가 전기, 전기기사, 또 전기산업기사, 공사기사, 공사산업기사 하는 동안에 어, 회로에서 이 차 방정식을 풀어야 될 내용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언합니다. 이 차 방정식 할 필요 없어요. 이 차 방정식으로 해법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뭐냐? 본인이 육의 법칙 정도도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육의 법칙 누가 만들었다고요? 제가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김상훈의 법칙. 그러니까 그것만 우리가 익혔으면 이 열 문제 정도 푸는데 지금 제가 얼마 걸려서 한 십 분, 십오 분 걸려서 설명하면서 저보고 만약에 풀으라고 했으면 금방 끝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봉자 장군님 어서 오시고, 아하하하, 이분도 어서 오시고요. 나니세븐님 오랜만에 왔네요. 어서 오세요. 자, 어쨌든 모든 그죠 문제는 제가 다 풀었습니다. 문제는 풀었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어, phasor, 약속했던 phasor 하고 그 다음에 인덕턴스, 캐패시턴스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인덕턴스, 캐패시턴스를 해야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할 거고요. 인덕턴스, 캐패시턴스 하기 전에, 그죠? 어. 그죠? 뭐 인덕턴스, 캐패시턴스 하기 전에 패러데이 렌츠의 법칙을 좀 하겠다 이런 얘기죠. 어, 프리즈님 쓱쓱 척 십 쪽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걸 못하면 사실은 여러분들 그 얘기잖아요. 이걸 못하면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걸 못하면 실기는 뭐 언감생심이죠. 회로 이 정도 분석 못하면 안 돼. 여기 저항비가 일 대 삼인데 전류가 삼 대 일로 흐른다는 거 정도는, 그죠? 전류비가 일 대 삼이면 저항이 삼 대 일이라는 거 정도는 다 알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앞전에 했던 케이브이엘, 그 다음에 저항 직병렬 우습게 생각했지만 제가 지금 문제 푸는 거 보고 아, 그냥 저건 다 이해돼 라고 하시는 분은 공부 열심히 하신 분이에요. 아닌 분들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공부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어, 그죠? 학문을 하자는 건 아니에요. 그죠? 어, 여러분들 그 많이 하는 theory라고 하는 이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날리지도 아니고요. 여기는 뭐예요? 스킬입니다. 스킬. 스킬이라고 하는 거는 기술이 아니고요. 방법이에요. 이걸 잘 생각해요. 이거. 여러분들 좋아하시잖아. method 하는 거, 그죠? 방법이에요. 방법론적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육의 법칙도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방법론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예.
한지연님, 그죠? 어, 그죠? 오랜만에 어, 공부하는데 한지연님은 어, 공기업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전기기사 삼 회 끝나가지고 이제 공기업 준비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거 다 알아야 돼요. 이거 다 공기업 시험에 다 나옵니다. 회, 이런 부분은 전기기사에 나온 게 아니에요. 전기기 공기업 시험 보면 다 나온다 이거죠. 이 문제 나왔는데 가가지고 그냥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야, 이십오에 오면 여기가 전체 삼인데, 삼인데 일, 일 대 삼이니까 삼 대 일이니까 야, 이게 이런 건 말도 안 되고 이런 것도 말도 안 된다. 삼 번, 사 번 답이 아니고 삼 옴이 나오려면 둘 중에 병렬을 놨을 때 약간 삼보다 약간 큰 거. 정답은 일 번이다. 이러고 넘어간단 말이죠. 공기업 수업하면요, 충격을 많이 받습니다, 저한테. 그 이유가 뭐냐? 이런 것 때문이에요. 전 손 하나도 안 댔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해 안 가요? 자, 이십오 볼트를 갈 때 오 암페어. 아, 오 옴이구나. 여기 이 옴이 있으니까 병렬로 삼 옴이 나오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전류비가 일 대 삼이니까 삼 대 일의 저항비가 되겠구나. 삼 대 일 아닌 거 지우고, 그 다음에 삼 옴이 나려면 삼보다 약간 작은 애를 찾아야 되는데, 어, 얘는 이니까 이보다 작아서 안 되고요. 삼보다 약간 작은 애는 얘밖에 없다. 자, 답 끝났다. 이런 얘기죠. 어, 그죠? 자, 그래서 그렇게 정확하게, 그죠? 하시는 게 맞아요. 그냥 저, 그죠? 맨날 사이트 가서, 그죠? 다른 사이트나 이런 데 가서 엔지니어랩으로 오시란 얘기는 제가 안 해요. 하지만 다른 사이트에 가서 알 수 없는 이 차 방정식 해가면서 공부하실래요? 저는 그런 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프리즈님이 아주 정확한 얘기 하셨네요. 그죠? 어, 솔직히 다 취득한 걸 생각해 보면 제일 직관적이라고. 제가 그러니까 저한테 학생들이 제일 좋아했던 이유는 뭐냐면 직관적이에요. 여러분들이 딱 보고 눈으로 보고도 알 수 있는, 딱 직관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 그 수용장소 인입구에 추가 접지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는데 이게 실기에 나왔었죠. 실기 뭐냐면 어떤 이런 데다가 이런, 이런 어떤 기기들이 있었는데 얘를 접지를 해놨어요. 이렇게 인입구에서 인입구에서 이렇게 접지를 해놨는데 잘 보세요. 이게 백오 옴이에요. 아, 이게 너무 큰데 저항이? 그럼 추가 접지한다는 건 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했더니 글쎄요, 여기다 접지를 하나 더 하면 되죠. 그게 아니고 이 접지에다가 병렬로 해놓는 거예요. 이 접지에다 내가 만약에 오 옴 했잖아요. 계산할 필요 없죠. 오보다 작아지죠. 만약에 이 저항이 삼 옴이에요. 그럼 삼보다 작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인입구에다 추가 접지할 때 뭐예요? 수도관은 그죠? 삼 옴이지만 건물 철골도 뭐야? 삼 옴을 유지하고 있으면 걔들을 갖다 여기다 연결을 하라는 거예요. 설비 기준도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설비 기준 가서 추가 접지는 삼, 삼이야 이렇게 외우라고 하는 학원 갔으면 빨리 오늘에 때려치고 그만두세요. 돈 아까워. 이해도 못하면서 왜 돈을 내요? 이해를 해야 돈을 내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어디 가서 무슨 물건을 사더라도 이게 그죠? 이해가 돼야 돈을 내는 거 아니에요? 이해도 안 되는데 왜 돈을 내고 있어?
그죠? 제가 맨날 그런 얘기 잘하거든요. 어, 아, 다른 학원에서 이렇게 배웠는데, 야, 가서 환불 받아와. 그렇게 배웠다면 억울한 거야, 니네. 이렇게 얘기 잘하거든요. 농담으로. 근데 어, 다른 학원도 열심히 가르치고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직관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phasor하고 그 다음에 인덕턴스, 캐패시턴스, 그죠? 좀 얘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화요일 날 또 계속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그리고 아, 한 가지만 딱 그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그 강의 자료를 매일 그 하고 있는 이, 이 매주 두 번씩 하는 유튜브 강의 자료를 다음 카페에다 올리고 또 엔지니어 랩에도 올립니다. 근데 올리고 받을 때, 그죠? 관리자들이 있잖아요. 이쪽 뭐 그 다음 카페 일렉킴에듀도 관리자가 있고 또 그 우리 그 엔지니어 랩에도 관리자가 있어요. 그래도 자료를 받을 때는 서로 예의가, 그죠? 자료를 관리자도 바쁜데 올려놔야 되잖아요. 근데 예의가, 그죠? 여러분들 그냥 좀, 아, 고생 많으십니다라고 말 한마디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거 다운받을 시간에 그냥 고생하십니다 한마디만 해도 관리자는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특히 다음 카페 일렉킴에듀는 여러분들 어때요? 누가 뭐 등원만 하든지 가입만 하면 다 일일이 글 써서 좀 궁금한 사항을 또 설명해주고, 어? 엔지니어도 그렇잖아요. 근데 뭐 그냥 거기 가가지고 그냥, 그냥 자료만 훌렁 가져가고, 이거는 좀 너무 비양심적이다. 그래서 막 자꾸 이제 관리자들도 힘드니까 교수님 그 이거 LIVE 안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자꾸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건 왜냐면 여러분들 자꾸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거죠. 그건 제가 생각할 땐 서로 인지상정이라고 생각하고, 그죠? 어. 저한테는 뭐 고맙다고 안 해도 돼요. 근데 관리자들은 일하는 사람들이니까 해주는 게 좋고, 특히 다음 카페 일렉킴에듀는 관리자가 여러분들처럼 공부해서 자격증 따서 지금 취업한 학생이에요. 이제 학생이라고 하면 안 되죠. 직장인이지. 그 친구가 저녁마다 또 아침에 일찍 출근했을 때 시간 내서 해주는 건데, 왜냐면 커뮤니티를 제가 관리하기 시작하면 어때요? 커뮤니티 제가 관리하기 시작하면 이제 좀 뭔가, 그죠? 조금 원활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거기다 글 쓰고 싶어도 아이, 김상훈 교사 보겠지 이렇게 하면 못 쓰니까. 저는 사실은 그냥 그 내용만 캡처해가지고 문제가 있는 내용만 제가 확인하지 실제로는 안 합니다. 그러니까 어, 보시고 그 자료 그렇게 만들어주고 할 때 좀 이렇게 감사 표시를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냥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자, 오늘 날씨 추운데 여러분들, 어, 그죠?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